여러분 한 주간도 잘 지내고 계십니까? 함께 기도하시고 수요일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늘 한결같이 간구합니다. 우리의 성도들을 붙잡아 주시고 그들 마음 가운데에 하나님을 생각하는 마음이 더욱더 날마다 늘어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네, 오늘은 갈라디아서 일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을 가지고 복음을 스스로 깨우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우리는 사도 바울이라고 하면 모든 것에서 거침없고 자신의 목숨을 걸고 주님 앞에 자신의 사명을 담당했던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분명 바울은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이 다 그렇듯이 자기가 갖고 있는 핸디캡이라는 것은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핸디캡이 몇 가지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자기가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고 심지어는 죽였다고 하는 그 핸디캡이 있기도 했었습니다. 또 어떤 핸디캡은 자신의 가족들과 같이 살지 못했기 때문에 늘 독신으로 살았던 핸디캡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그 핸디캡을 자랑처럼 나도 독신으로 살아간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아마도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가장 큰 핸디캡, 가장 자기 자신을 움츠러들게 만드는 한 가지가 있었다면 바로 사도인가 사도가 아닌가 하는 문제였습니다. 우리는 당연하게 사도 바울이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이 사도라는 단어는 성경에서 엄격하게 쓰일 때도 있고 느슨하게 쓰일 때도 있습니다. 느슨하게 쓰일 때는 교회의 지도자들을 다 사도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나 엄격하게 쓰일 때는, 엄격한 의미로 사도라고 쓰일 때는 예수님의 제자들, 특별히 새로 추가된 한 명까지 포함해서 열두 명의 제자들, 이 제자들만을 사도라고 불렀습니다. 바울은 예수님의 제자였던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역 내내 바울은 사도가 아니다, 맞다라는 논쟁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서신서를 쓰면서 그 중에 자신이 사도임이 확실하다는 증거를 몇 가지 적어 놓기도 했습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은 그렇게 자신이, 사도 바울이 자신이 사도라는 것을 스스로 증명하는 가장 길고 가장 확실한 얘기가 갈라디아서 일 장에 나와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의 일 장 십일 절부터 실은 이 장 십 절까지는 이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사도다. 내가 사도이고 예수님의 제자와 동일한 사도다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그러면서 십일 장, 일 장 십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니라.
갑자기 뜬금없이 사람의 뜻대로 된 것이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이유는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고 그 사도들에게 제자가 되어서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 그것이 나쁜 건 아니지만 그런 사람들을 사도라고 부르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내가 다른 사람에게 이 복음을 받아들인 것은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사람에게서 배운 것이 아니다. 그래서 그것을 더욱더 구체적으로 그러면 누구한테 배운 것인지를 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라. 나는 열두 사도에게 배워서 복음을 알게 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직접 나에게 복음을 계시해서 가르쳐 주셨다. 그렇기 때문에 나도 사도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사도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직접적인 가르침을 받아본 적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은 예수님 이후에 등장하는데 어떻게 예수님의 가르침을 직접 받아본 적이 있을까요? 이것은 사도행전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사도행전의 그 정황을 알려주는데 바울이 예수님 믿는 사람을 핍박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핍박의 정점에는 스데반을 돌로 쳐서 죽이는 일도 있었습니다. 스데반을 돌로 쳐서 죽이게 되자 예루살렘에 살고 있던 기독교인들은 뿔뿔이 도망치게 됩니다. 악착 같았던 사도 바울은 뿔뿔이 도망친 그리스도인들을 잡으러 가겠다고 허가서를 받아서 다메섹이라는 도시로 기독교인을 잡으러 출발하게 됩니다. 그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그는 예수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늘에서 큰 소리가 나고 그 소리 가운데에서 네가 나를 왜 핍박하느냐고 말씀하십니다. 눈도 잠시 멀어서 그가 하나님 예수님의 얼굴은 보지는 못했지만 예수님으로부터 여러 이야기를 듣고 자신이 이방의 빛으로 사역하게 될 것이라는 것도 그때 알게 됩니다. 지금 갈라디아서는 그것을 염두하고 그것을 어느 정도 알려, 알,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가운데서 편지를 쓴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사도 바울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고 배운 것도 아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하심으로 가르쳐 주는 바람에 내가 복음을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내 죄가 없어진다는 복음을 예수님이 직접 가르쳐 주셨다. 그러므로 나도 예수님의 직접적인 제자, 즉 사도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뒤에 이어서 옛날에는 예수님을 자신, 자신이 옛날에는 얼마나 부인했는지를 막 설명합니다. 나는 율법을 너무 지키다 보니까 예수님을 핍박하게 되었고, 그런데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예수님을 만나서 그 다음에 내가 예수님을 알게 되었다. 그리고 나서 삼 년 동안 제자들과 만난 적도 없다가 삼 년이 지난 이후에서야 제자들을 만나기 시작했다. 이렇게 설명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생각해보면 우리는 복음을 배울 때에 목사님이라든지 하다못해 집사님을 통해서 복음을 듣게 됩니다. 사람을 통해서 복음을 듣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복음을 어느 순간 자기가 설교라든지 혼자 기도할 때에 깨닫게 되는 것이 일반적인 예입니다. 어느 누구도 사도 바울같이 하나님께서 꿈에 나타나시거나 환상 중에 나타나셔, 나타나셔서 복음을 설명해 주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우리한테 이 한 가지를 가르쳐 줍니다. 복음은 스스로 깨치는 거라는 것입니다. 복음은 스스로 깨쳐서 알아야 됩니다. 그 스스로라는 것은 아무도 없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사도 바울도 예수님의 계시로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계시라는 것은 보여준다 이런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셨기 때문에 깨닫게 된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복음을 배울 때에 암기 과목처럼 배웁니다. 예수님이 내 죄를 대신하여 죽으셨습니다. 하도 귀에 딱지가 않을 정도로 들어서 복음이라는 질문만 나오면 외웠던 것을 줄줄줄 읊게 됩니다. 그러나 신앙은 암기 과목이 아닙니다. 신앙은 자신의 주관과 자신의 체험이 어우러진 것이 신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저 머릿속에서 딸딸딸 외운 것을 우리는 신앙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신앙은 자신의 체험과 자신의 신념과 자신의 생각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고 믿을 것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미 복음을 잘 알고 있을 겁니다. 근데 그 복음을 그저 암기 과목처럼 외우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복음을 암기 과목으로 받아들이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알고 있는 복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스스로 깨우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요청할 수 있어야 됩니다. 복음은 내 안에서 스스로 깨우칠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은 복음을 진지하게 자신의 문제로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그저 알려줘서 이해하고 있는 복음 말고, 아, 이 복음이 정말 나를 살리는 것이지. 이 복음이 이런 부분에서 나를 만족하게 하셨지. 복음은 내 스스로 부딪혀가며 내 스스로 이해하려고 노력해가며 그리고 결국은 나에게 실질적으로 복음이 힘을 주는 것을 느껴가며 복음을 점점점 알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직장생활이든 학교에서 배운 것은 그저 시험 문제 나온 거에 맞추면 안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아는 것들은 그런 시험 문제하고 같지 않습니다.
자녀를 사랑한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 우리는 자녀를 낳기 전부터 이미 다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자녀를 키워가면서 스스로 경험하면서 이것이 자녀를 사랑하는 것이구나, 이런 것을 알게 됩니다. 직장 생활을 어떤 것인지 직장 가기 전부터 대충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직장 생활을 십 년, 이십 년 해보면서 직장 생활이 어떤 것인지 점점점 알아가게 됩니다. 세상의 모든 것들, 가정생활, 직장생활, 친구들과의 우정, 이런 것들은 직접 경험하고 시간을 가지고 시간 가운데서 여러 가지 사건들을 경험하면서 점점점 알아가게 됩니다. 그러나 복음은 그렇게 알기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복음은 그저 암기 과목처럼 이렇게 암송하고 있으면 된다 하고 끝내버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더 이상 알려고 노력해봐도 암기한 것 이상은 잘 모르겠을 때, 그때 우리는 다시 한번 복음을 경험해야 될 시간이 온 건 줄도 모르겠습니다. 복음에 대해서 우리가 개인의 경험과 개인의 이해 깊이를 더욱더 하기 위해서 우리는 성경 공부도 하고 설교 말씀도 듣고 개인의 경건 생활도 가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일 중요한 것이 한 가지가 있다면 바로 그리스도의 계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계시, 계시, 계시라고 하면 환상 중에 뭔가를 보는 것만 생각하시겠지만 실제로 확실한 그리스도의 계시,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것은 오늘날 성경책입니다. 성경책만큼 확실한 하나님의 계시는 없습니다. 저는 목사로서 여러분들을 조금이라도 성경과 가깝게 만드는 것이 저의 사명 중에 하나라고 생각한, 생각하고 있습니다. 기록되어진 이 계시의 말씀을 읽고 이 기록되어진 말씀을 좀 더 이해하고 그 말씀의 깊이와 그 말씀을 체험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 바로 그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에게 복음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조금 더 깊게 복음을 대해서 접근하고 성경에 나와 있는 복음을 더욱더 가슴 깊이 생각하고 그래서 복음에서 주시는 힘과 평안을 더욱더 누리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복음에 대해서 설교하는 것은 너무 식상한 것처럼 느껴집니다. 제 자신조차 복음을 날마다 새롭게 경험하는 것이 얼마나 힘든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내 몸과 마음과 내 영혼을 살리셨던 이 복음을 다시 한번 깊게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을 생각하며 눈물 흘렸던 그 시간을 다시 회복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복음에 스스로 발걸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복음만이 내 신앙의 기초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꿈꾸는 교회 모든 성도들 위해 이 복음의 은혜가 더욱더 충만하기를 간절히 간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